오라고 하는 거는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고.
뭐 좀 뭐 상관없긴 한데 뭐 형 편하신 대로 해도 돼요.
그러면 한 잔 먹고 갈래? 너 술 먹냐고? 안 먹어. 안 먹어, 안 먹어. 왜 또 혼술이세요, 인호 형 하는데. 그럼 누구랑 술 먹는 거 보고 싶어, 형들? 파퀴! 아, 나 파퀴랑 한번 해보고 싶다. 환영합니다, 킹스맨.
파퀴.
아, 파퀴도 술 좋아하는 것 같던데, 보니까. 어? 파퀴랑 세인이랑 강남이야? 파퀴 번호 전화 한번 해볼게.
누구세요?
파퀴야, 나 그 김인호라고.
아, 예, 인호 형, 예.
뭐해?
저 강남에 있어요. 채인 누나랑.
우리 그 컨텐츠 한번 하자. 친해지길 바래.
보자고 해서 전화한 게 아니고
오라고 하는 거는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고.
뭐 좀 뭐 상관없긴 한데 뭐 형 편하신 대로 해도 돼요.
그러면 한 잔 먹고 갈래?
아, 형 지금 갈게요.
여기 육회포차야, 육회포차. 맞아요.
안녕하세요.
아니요.
파퀴랑 너랑 나랑 어색하단 말이 되게 많아서.
아, 어색한 게 아니라 라면 별로 없으니까 뭐.
아, 진짜?
그치?
아, 너 킹스맨 된 거야?
서로.
아, 진짜?
그치? 그치.
근데 뭔가 어색해, 불편해. <laughs> 메이저라서.
왜 불편해? 뭐 내가 왜 매니저야?
아, 맞잖아.
아, 메이저는 맞잖아. 아, 메이저는 아니고 제가 초특급 루키는 맞잖아.
어.
그래서 남순이한테 내가 일부러 연락처를 물어봤거든. 왜?
나 형이랑 할 수 있는 컨텐츠도 미리 생각해놨어.
좋아. 뭔데?
아, 스포하면 안 돼. 내가 나중에 따로 얘기해줄게, 형.
아, 따로, 오케이. 아, 나 언제든지 해줘. 나 지금 요즘 할 거 진짜 개 없거든?
아, 진짜?
<laughs>
연애 공식 공개 연애야? 아, 진짜?
진결, 벼리, 꽃별이라고.
나도 방금 들었어.
파퀴야, 왜 형한테 왜 관심이 1도 없어?
와.
난 너에 대해서 다 알아.
뭘 알아?
뮤지컬배우.
어.
아, 오케이.
파퀴랑 합방한 여자 다 얘기해봐.
아, 말할 수 있지. 수빈, 하율 술 먹방 했었고, 도아 했었고, 그리고 아효 했었고, 그리고 오늘 누나 했었고.
어? 어. 어.
이 정도면 많이 하는 거 아닌가?
그러네.
그렇지, 하는 편이네.
네가 좀 잘못했네.
어?
애가 또 건방지네.
<laughs>
싸가지 없는 놈아.
난 이 형 내가 학교 때부터 즐겨찾기 한 형이야.
어.
아, 뻥치지 마.
진짜, 진짜인데?
근데 채이 누나가 진짜 착한 게 뭔지 알아요, 여러분들? 그때 사실은 우리 며칠 전에 별이랑 싸웠을 때 채이 누나도 있었어, 그 자리에.
응, 응.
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? 근데 되게 좀 크게 싸웠어요. 그 다음날 전화해서 연락해준 사람 누나밖에 없었어.
<laughs> 아, 진짜.
아, 진짜로.
걱정되니까.
심성 자체가 존나 착하다니까. 채이 누나가 전화 오더니, 인호야 혹시 어떻게 된 거야? 그랬더니 혹시 뭐 우리 때문이야? 아니면 네 성격이 문제인 거야? <laughs> 근데 존나 웃겼는데 그냥 그 자체가 되게 감동인 거 알죠? 되게 고마웠지.
음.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킹스맨 뭐 하는 거야? 잘생긴 척 하는 거야, 그냥?
킹스맨?
<laughs> 킹스맨이 하루는 남순이 컨텐츠, 하루는 내 컨텐츠, 하루는 파퀴 컨텐츠 해가지고 그걸로 방송 돌아가는 거고.
아, 진짜 나 없었으면 존나 어색했을 것 같아, 약간.
야야야야.
근데 약간 파퀴가 뭔가 그게 있어. 그러니까 한 번 친해지면은 쭉 친해질 것 같은데 처음에 친해지기 어려운 스타일.
아니, 왜냐면은 그 방송 꺼져 있을 때 되게 말이 없어요.
되게 무뚝뚝하고.
욕하고 좀 그래요.
뭐라고? 내가 욕을 한다고? <laughs> 내가 언제 욕했어? 나준이야, 나준이요.
날조년이라고 해, 자꾸 아까부터.
안녕, 나준이요.
날조녀.
나준이요.
지금 파퀴는 그럼 제일 친한 사람이 누구야?
하나, 둘, 셋. 호이.
아!
<laughs>
아, 뭐 호출이야? 뭐, 아까부터 땡기고 뜯으려고 했어.
아, 미안, 미안.
여자 BJ랑 친한 사람 있어?
아, 아유도 친하고, 뭐 하율이도 친하고, 수빈이도 친한 편이고.
근데 걔네들도 친하대? 아니, 아니, 궁금해.
오케이.
<laughs> 귀엽지.
그거 모르겠네.
아, 귀여운 매력 있네.
네 번째, 도아 누나. 누나 있지. 누나.
근데 하나 모르겠. 그 중에서 가장 여자로 느낀 사람.
그래, 그래.
진짜 전 세계에 5명밖에 없어.
어, 맞아, 맞아.
하나, 둘, 셋!
둘, 셋.
도아 누나네, 그러면. 방송 얼마 안 했으니까 서로 이제 모르니까.
응, 응.
근데 중요한 건 이 누나 꺼도 똑같아.
아이, 꺼야 더 웃겨.
꺼도 막 다 욕을 다.
아니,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그러지. 근데 내가 좀 많이 본 사람들은 말수가 진짜 없어져요. 안 믿기지? 근데 너랑도 안 친한 거야, 그럼?
나는 그래도 누나 친하다고 생각하는데.
아, 친했었지.
형은 남자 중에 누가 제일 친해?
없어. 아, 진짜 없어.
거짓말하지 마.
왜? 근데 이렇게 내가 말하잖아? K가 존나 싫어해, 이거. 아, 이거 저 새끼는 왜 지가 혼자서 막 그렇게 친한 사람 없다고 왜 저렇게 하고 다니냐.
어. 근데 왜 없다고 생각해?
나는 근데 그거야. 상대방이 나를 친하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잖아.
아, 진짜 개오바.
아, 진짜로.
그 사람이 날 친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.
아, 근데 이게 내가 나도 방송 해보면서 아, 나 얘랑 친해. 아, 진짜 친한데 이랬다가 뭔가 그 상대방한테 저 새끼 뭐야, 존나 안 친해 이러면 진짜 거기서 상처받아. 진짜로.
그런 적이 있었어?
존나 많지.
진짜?
너 방금 안 친하다며.
나? 아, 드립이잖아.
아, 진짜 있었어요, 근데.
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. 아, 제가 생각하기엔 친하다고 생각해도 그분은 어떨지 모르겠어요. 라고 지금. 아니, 난 없어. 그런 새끼들이랑 친해서 뭐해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리잖아.
역시 조언가 맞아요. 맞아, 와줘서 고맙고 막잔하고 와줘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닙니다.
Yes bro.
다음에 봐요. 다음에 봐. 연락할게. 컨텐츠 뭐 뭔지.
오케이.
얘들아 안녕.
밖에 가.
오케이.